안녕하세요. 이번엔 해독의 여왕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비타민 C, 비타민 K, 엽산이 풍부합니다. 또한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항암 성분과 식이섬유, 칼륨, 베타카로틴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설포라판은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고 해독 효소 활성을 돕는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풍부한 비타민 C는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 기여하고 비타민 K는 뼈를 튼튼하게 합니다. 브로콜리는 찜기에 찌거나 살짝 데쳐 먹는 것이 좋습니다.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지용성 비타민과 항암 성분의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일일 섭취량 성인 기준 200g 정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이는 영양소를 충분히 얻으면서도 과다 섭취를 피하는 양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과도하게 섭취하면 복부 팽만이나 가스 같은 소화 불편이 생길 수 있으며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세요.